오늘은 성막을 알아야 교회를 알 수 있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 성막을 알아야 할까요? 성령과 은혜의 시대, 교회의 시대에 왜 율법과 성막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구약 시대로 되돌아가렵니까? 은혜의 교회에서 율법의 성막으로, 사랑과 용서에서 심판과 정죄로, 성자와 성령의 시대에서 성부의 시대로 되돌아가는 신앙의 태형이 아닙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성막을 알아야 교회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를 알려고 에베소서를 중점적으로 묵상하지만 부분적이고 개략적으로 해석되므로 구약의 성막과 율법을 알아야 제사와 용서, 성막과 죄의 문제에 관한 상세한 본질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창세 때부터 하나님을 믿고 동행하며 살았고 또 성막 생활과 회당 생활을 했기 때문에 교회의 정체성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나 동양 이방인들에게는 약간 애매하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교회를 부정하는 이유는 말라기 선지자 말씀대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전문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거절하고 거부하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랑과 용서의 방법은 성막이나 교회가 같은 방향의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동양인들은 교회 생활하다가 갑자기 선하고 착해야 천당에 간다거나 공술의 공수거이니 욕심을 버리고 살라고 얘기를 하고 공자의 윤리 도덕, 충과 효의 사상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신앙의 뿌리와 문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원나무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나무에 접목된 접붙인 나무들입니다. 성막을 모르면 진정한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난맥상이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는 예배를 방해하는 일은 하나님께 경배를 방해하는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이라고 아주 적대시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요 머리가 되고 몸이 되는 교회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조화로운 중심을 이루게 됩니다. 교회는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천상천국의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과는 달리 불안정하고 불안전하고 불온전하여 깨지기 쉽고 변하기 쉬운 불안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막을 알아야 교회의 주인을 알고 성소를 알아야 성령의 사역을 깨닫고 지성소를 알아야 법궤 안에 들어있는 참된 보배로운 말씀을 알게 됩니다.
오늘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은 성막에서 보면 지성소 안에 은밀하게 계시는 하나님과 말씀을 믿는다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먼저 성전 마당의 번제단과 물두멍을 지나 성소에 들어가 성령이 조명하시고 생명의 양식과 영혼의 양식을 먹고 향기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중간 단계를 생략하고 곧바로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면 저로서는 난감합니다. 또 본인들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면서 또 변절되거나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 침륜에 빠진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요한계시록 7교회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했는데 목사님들과 교회 지도자들이 성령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교회를 치리하고 운영합니다. 그러다 보니 목사님들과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신하고 성령님을 대행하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성령 충만하신 목사님들과 지도자들이 예수님처럼 목자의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처럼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성령을 대신하여 하나님 나라 교회를 다스리고 통치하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그런데 설교하시는 목사님이나 지도자들이 양면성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하고 온전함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구약에 보면 위대한 선지자 모세도 성막을 섬기는 레위인의 자손이요 아론의 자손인 고라와 함께한 무리들이 모세를 대적하다가 땅속으로 사라지는 비극을 맞았습니다. 목회자들과 지도자들은 예수님도 아니고 모세도 아니고 엘리야나 엘리사도 아니고 단지 성령 충만하여 은혜를 많이 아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처럼 모세처럼 엘리야나 엘리사처럼 행동한다면 이상하지 않는가요? 그래서 교회 안에 문제와 갈등이 생깁니다. 교회에 반기를 드는 분들이 적그리스도라고 하기 전에 성막과 교회의 정체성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성소에 계시는 하나님과 말씀을 믿는다면 성전 마당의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용서를 믿어야 하고 성소 안에서 온유하고 온화함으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함께 믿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본래의 목적을 일탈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사람들이 통치하고 지배하는 나의 왕국과 나의 나라를 영원히 지키고자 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은 성전 마당과 성소와 지성소 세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전 마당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는 성전뜰이요, 성소에는 황금 촛대와 떡상과 분향단이 있으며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법궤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먼저 대속하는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과하고 다음에 성소에 들어가 성령의 빛과 생명 양식을 취하고 최종적으로 지성소에 하나님의 법궤 속의 말씀을 나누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궤 속에 있는 말씀 선포만이 능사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성령의 조명을 통한 결단과 각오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기본적인 선제사항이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인 법궤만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설교를 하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먼저 말씀과 복음을 선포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사역과 성령을 통한 성도들의 회개와 결단의 중요한 시간을 놓침으로 교회가 변질되기 쉽습니다. 오히려 설교하시는 목사님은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왕으로 변해 있고 통치자 지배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성전 마당과 성소와 지성소가 없고 예수님도 성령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성막에는 출입구가 셋입니다. 세상에서 성막으로 들어가는 성막의 문이 있고 성전 마당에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성소 휘장의 문이 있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지성소 휘장의 문이 있습니다. 이들은 수평적으로 모두 지상에 있지만 이를 수직적으로 세워두면 지상 1층은 성전 마당, 2층은 성령이 일하시는 성소, 3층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지성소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3층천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입구가 셋이라는 의미는 들어갈 때마다 회개와 결단과 변화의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세계의 출입문을 통과하려면 또 저 높은 보좌를 향하여 올라가려면 회개를 해야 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의롭다함을 얻고 성화로운 모습으로 영광의 보좌에 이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는 과정이 애굽이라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이라면 광야는 신앙의 훈련과 믿음의 연단 과정이요, 요단을 건너는 길은 이제 안식과 축복의 과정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만 나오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쓰러지고 넘어진 백성들이 많았으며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영원한 안식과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무장하고 마귀의 상징인 토착 및 이방인들을 제거하고 물리쳐 마귀와 귀신의 세력들을 이기고 승리해야 합니다. 믿음과 신앙생활이 단순하지 않으므로 우리는 항상 성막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겸손하고 온유한 자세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성전 마당은 세상보다 무서운 곳입니다. 성전 마당은 아무 죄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미한 어린 양이 비명을 지르고 죽어가고 가죽을 벗겨내고 역겨운 피냄새와 피가 질펀하게 흘리는 것이요, 살과 뼈를 발라내고 고기 타는 냄새가 진동하는 것이요, 제사가 끝나면 피 묻은 부분을 씻느라 물이 질펀하게 흘러 넘치는 곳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성막에 무서운 것들, 냄새, 악취 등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있으며 깨끗하고 밝은 전등이 휘황찬란한 아름다운 곳이요, 아름다운 옷을 입은 봉사자들이 성도를 환영하는 참 좋은 곳입니다. 교회는 즐겁고 행복한 곳입니다.
이제 성소는 성전 마당에서 죄를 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얻은 정결하고 청결한 거룩한 사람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성소에는 바깥 마당과는 달리 짐승들의 비명도 없고 피냄새도 없고 분주한 사람들의 소리도 없고 오직 조용하고 고요한 가운데 평안이 있는 곳이요, 빛이 있는 곳이요, 떡이 있는 곳이요, 향기로운 향냄새가 진동하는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성소를 바르게 이해하려면 요한복음과 함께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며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하여 촛대가 바로 영혼의 빛을 밝히는 성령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6장에는 예수님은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제자들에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고 하여 성소의 떡상과 자신을 비교하였습니다. 또 성소의 향단과 관련하여 요한복음 4장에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고 향기나는 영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